도다 이런 얘기지.
그리고 원이니까 이거 하면 구십 도.
바닥에 쏘면 이렇게 쏠 거 아니야.
네. 아, 네, 네.
그러면 이런 식의 면적이 나오겠죠. 이게 그림자일 거 아니야.
네.
이거 구하라 이거 이 얘기 아니야?
그리요.
그러면 이 단면적을 곱해서 구해서 코사인 삼십 도 때리면 끝나네.
네.
<laughs> 어?
네.
자, 단면적을 어떻게 구하지? 중심이 여기 있다. 반지름 사짜리 공이야. 그러니까 이 길이가 사.
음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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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타원이에요?
타원은 아니지 않을까?
원이에요?
원처럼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찌그러지긴 찌그러질 것 같아. 비껴쳤으니까 분명히. 원이 찌-, 비껴치면 당연히 찌그러지잖아.
네.
그지? 타원은 타원일 것 같아. 근데 좀 찌그러진 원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. 그럼 이제 이 테두리가 이렇게 안으로 쑥 들어오는 거지, 이렇게. 테두리가 안으로.
네.
이렇게 쑥 들어오는 거란 말이야. 이거 어떻게 구하냐, 이 말이지. 단면적의 넓이만 구하면 되는 거죠?
예.
단면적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고. 음, 음.
중심에서 현에 그으면 무조건 뭐니? 수직. 원의 공의 중심에서 현에다 그으면 그 현에 무조건 뭐가 돼? 수직 이등분 되지 않니? 그래 안 그래요? 그 단면적인 원의 중심에다가 공의 중심에서 수직으로 그으면 반드시 수직으로 만나죠? 수직 이등분으로 만나잖아. 그지 않아?
네.
그러면 끝났잖아. 얘가 얼마야? 사.
사,
그럼 얘는 얼마?
사, 아니,
이 루트 삼.
네.
그럼 넓이는 십이 파이. 코사인 삼십 도죠? 이 넓이가 십이 파이. 파이 알제곱.
그럼 원인데 아니에요?
원이잖아. 이게 타원으로 보여?
아까 찌그러진 줄 알았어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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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야, 공에서는, 공에서는 어딜 자르든 그 단면은 다 뭐예요? 원이에요. 어떻게 자르든 간에 그 단면은 항상 뭐예요? 원이야.
아, 그렇네.
무조건이야. 공에서 딱 칼로 자르면 평평한 면이 나오면 그건 뭐야? 원이라고. 그리고 그 지름은 공 입장에서는 현이 되는 거죠. 그래서 항상 뭐가 돼? 수직 이등분. 현에 무조건 중심에서 그으면 수직 이등분 하잖아, 공은. 원도 그렇죠?
그러니까 이게 이 루트 사, 이게 사니까 이게 육십 도잖아. 삼십 도, 구십 도. 빗변이 이가 사가 됐으니까 두 배 해야지. 이 루트 삼인 거죠. 그래서 단면의 넓이는 십이 파이고 얘를 삼십 도로 코사인 정, 정사영 시키니까 코사인 삼십 도. 이분의 루트 삼이지?
육 루트 삼십팔.
그렇죠. 육 루트 삼 파이. 비교적 어렵지 않은 문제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다음 이십일 번도 별표죠. 이십일 번도 쉽지 않아. 문장대로 되어 있는 걸 그림으로 잘 이해를 해야 되거든. 삼십 도각을 이루는 두 평면 알파 베타가 있는데, 하, 이걸 어떻게 그리지? 알파 위에 있는 길이가 이인 선분 에이비의 베타에로의 정사영이 선분 A B 이고 알파 베타의 교선과 선분 에이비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몇 도야? 육십 도. 이때 선분 A B 길이. 쫄아버리겠네. 두 평면이 몇 도를 이룬다고? 두 평면이 몇 도를 이뤄요? 삼십 도, 삼십 도. 두 평면이 이루는 각도가 삼십 도예요, 삼십 도. 근데 에이비가 어떤 선이 이렇게 에이비가 있는데 얘가 교선과 이루는 각도가 몇 도래? 육십 도.
네.
근데 이 길이가 얼마짜리냐면 이짜리야, 이짜리. 그래서 얘를 어디다가 정사형 시켜? 여기다가 정사형 시킨다 이 소리지 지금. 이렇게. 아, 근데 이 정사형 그림 그리는 게 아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정사형을 시켰다 이 말이지 지금. 그래서 이 길이가 A B 가 됐다 안 됐다? 됐다 이 말이잖아 지금. 이 길이가 얼마겠냐 이 얘기지 지금. 돌아버리겠네.
그러면
그래서 얘가 이렇게 수직으로 내립시다. 교선에. 응? 그리고 얘가 이렇게 정사영을 시키는 선이 있겠어, 없겠어? 있겠죠, B-가. 그죠? 근데 이게 몇 도냐면 이게 육, 이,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이게, 이게 몇 도야? 삼십 도.
네네네.
그죠?
예.
삼십 도예요, 삼십 도. 당연히 수직이겠지? 맞죠? 근데 얘가 수직이다? 느낌 알겠노?
한, 예,
어? 그러면 얘가 지금 얼마야? 루트 삼. 맞아?
예.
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니까
그러면은 이분의, 아, 아, 어,
루트 삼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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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아, 삼 맞죠? 아, 이분의 삼.
이분의 삼이지, 이분의 삼. 여기 이분의 삼. 그럼 이제 이 길이 구할 수 있죠. 얘가 얼마니까? 일이잖아. 그럼 A 다시 B 다시는 일 더하기 얼마? 이분의 십삼이나 이렇게 되는 거죠. <clears throat> 아주 그지 같은 문제니까. 이십이. 태양광선이 지면과 몇 도? 육십 도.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사각형의 중앙에 반지름 일짜리 원모양 뚫려있는 판이 있는다. 이 판은 지면과 수직으로 서 있고 태양광선이 삼십 도 각을 이루고 있다. 판의 지면을 지면에 고정하고 판을 그림자 쪽으로 기울일 때 생기는 그림자의 뭐? 최대 넓이죠. 그죠? 그래서 입체 그림은 힘들면 뭐를 하냐면 단면으로 보세요. 단면으로. 이게 딱 서져 있는 거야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해서 구멍이 뻥 뚫려 있는 거예요. 이게 판때기야. 옆에서 정면에 딱 보면 선으로 딱 보이죠.
네.
이때 얘가 몇 도를 각도로 쏘냐면 육십 도 각도로 쐈어요. 그럼 그림자를 크게 하려고 이제 이걸 어떻게 해? 돌려 안 돌려? 돌릴 거 아니야. 이걸 눕힌다 이런 얘기지. 이렇게. 이걸 눕히겠다 이 소리잖아. 맞아요?
왼편.
그러면 그림자 길이가 어떻게 돼? 이 판때기가 여기 와 있으면 어떻게 되니? 그림자가 여기까지 커져 안 커져?
다시요.
그렇죠. 여기 똑바로 서 있을 땐 그림자가 여기밖에 안 오잖아.
네.
근데 누울 때마다 그림자가 점점 커져 안 커져? 커지다가 접할 때 제일 뭐 하겠어?
제일 커요.
그렇죠. 그때 그림자 넓이다 이 얘기예요 지금. 그리고 이게 얼마예요 지금? 얘가 사예요, 사.
간단하네요.
그럼 수직이니까 이게 사지?
네.
이게 몇 도야?
육십 도.
오. 그럼 루트 삼짜리가 사가 된 거잖아.
네.
육십 도니까 이게 삼십 도일 거 아니야.
네.
루트 삼짜리가 사가 된 거지 지금.
네.
그럼 루트 삼분의 사를 곱한 거네. 맞니? 루트 삼분의 사? 그러면은 이게 얼마가 되겠어? 루트 삼분의 팔? 이잖아, 이 원래. 맞니? 응, 그 다음 판때기가 판때기가 뭐했어 지금? 누웠어 안 누웠어?
누웠어요.
누웠단 말이야. 그때 이 길이가 얼마라고? 루트 삼분의 팔.
거기 거기 사.
근데 이 길이는 변함이 있어 없어?
없어요.
그럼 여기 원도 있겠나?
네.
그럼 여기 구멍 뚫린 게 일로 쏴야 되죠?
예.
그죠? 그럼 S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겠죠? 이게 파이겠지, 이게 파이. 맞아요?
네.
그러니까 루트 삼분의 이 파이네. 그래서 루트 삼분의, 그죠? 그래야 최대 그림자의 넓이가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공간도형 풀이 좋니 내가?
네.
음. 이십삼 번부터 해달라고 얘기하세요.